하나, 둘, 셋. 구독과 좋아요 눌러!
구독과 좋아요 눌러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삼초입니다. 오늘은 또 실시간 켜봤어요.
안녕하세요. 토토로예요.
전 잡초예요.
토토로는
김토토로씨.
그 잡초씨는요, 저랑 소꿉 친구예요. 그쵸, 잡초씨?
맞아요.
근데 너무 <laughs> 싸웠어요. 그래서 6살로 돌아갔다가 다시 7살로 돌아간 적 있어요.
맞아요.
너무 짜증났어요, 그때. 네가 안 일었으면 우리 둘 다 안 내려갔어요.
그 대청소 하나 때문에.
내가 모르고 때렸다고. 근데 갑자기 예승이가 때렸다면서 안 이럴 테니까 그렇다니 했더니 그 최우민 선생님 오니까 그거 막 때리고 막 때렸다고 울고 난리 쳤는데.
너가 때렸거든, 그때.
맞아, 내가 때렸어.
왜 그때 인정 안 했냐?
아, 내가 그때 모르고
너 일부러 때렸잖아.
때렸다고!
일부러!
모르고.
일부러 때렸다고! 일부러!
그만 때려. 아, 웃겨라.
아, 좀 누가 들어와 주시면 안 되나요?
제발 들여와 주세요.
네요.
뿌잉 뿌잉.
꺼져!
아,
한 명 들어오셨다. 안녕!
약간 정신이 조금 <laughs> 이상해졌나 봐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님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.
안녕하세요.
니 하나도 안 귀엽거든?
니는 너 어디가 예쁘고 어디가 귀여워?
너보단 그나마 낫다. 수줍어하는 너보단.
뭔 소리야? 나 이제 부끄러움 안 타거든?
그럼 춤춰봐. 내 앞에서.
네 앞에서?
어.
이거 좀 <laughs> 여기까지야.
미친 거 아니야, 얘.
뭔 소리야?
야, 술 먹었냐? 술 취했는데.
널 좋아하지 않아.